여러분 반갑습니다. 돼지띠로 찾아왔습니다. 자신의 띠, 돼지띠가 돼지띠 해년을 만나면 어떤지 성격과 하반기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돼지띠를 가진 분은 여러 사람을 먹일 팔자라 욕심을 부려선 안 되고 베풀어야 베푼 만큼 운이 상승하는 팔자가 돼지띠입니다. 또한 자수성가 팔자이기도 해요. 성격은 다정다감하고 지혜롭고 점잖으면서 활발하고 예의 또한 공손하며 침착하고 이해심도 많고 베풀기를 좋아합니다. 이런 성격이기에 힘들고 지칠 때 짠 하고 누군가가 나타나 행운 또한 따릅니다. 단점은 숫기가 많고 내성적이고 단순한 면이 있어 성질이 급함으로 자신의 길이라고 생각하면 상대방 기분은 생각지 않고 정곡을 찌르는 직선적이라 여러 사람을 힘들게 합니다. 또한 고집불통이고 유유부단이라 대인관계에서도 손해보는 일이 생기니 판단력과 결단력이 필요할 때는 과감하게 써주셔야 합니다. 여성은 쾌활하고 밝은 성격이면서 비밀이 많고 단체 활동에 적응하기 힘듭니다. 직업은 의사, 건축가, 제조업자, 과학자, 방송인, 음식점, 의류 이런 분야에 잘 맞으며 우리나라 돼지띠 역사적인 인물을 보면 넓은 영토를 지배한 고구려의 광개토왕, 조선을 세운 태조 이성계, 한국의 대중문화를 세계로 펼치는 방탄소년단 중에 비티에스 멤버 중에 비와 지민 이런 위인이 있습니다. 돼지띠와 잘 맞는 궁합과 안 좋은 궁합을 알아보겠습니다. 돼지띠와 잘 맞는 궁합은 토끼띠와 양띠, 범띠입니다. 돼지띠와 안 좋은 궁합띠는 뱀띠와 용띠, 돼지띠입니다. 같은 돼지띠를 만나면 서로 주도권 다툼에 충돌이 빈번하고 재물도 안 모아지고 살아가면서 창살 없는 감옥 같은 답답한 현실에 부딪히니 좋지 않는 궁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뱀띠와 돼지띠는 충살이라 의사소통에 부딪히는 일이 많아 서로의 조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궁합입니다. 돼지띠와 용띠는 원진살이라 살다가 문제에 부딪히면 서로의 원망과 탓을 하는 혀추심이 다소 떨어지는 궁합입니다. 배려도 부족하고 신경질적이라 백년해로는 어려운 궁합입니다.
자, 돼지띠하고 안 맞는 궁합을 이제 알았으니 이런 안 좋은 띠하고 인연이 된 분은 배우자로서 제일 먼저 인정해 주시고 내 남편, 내 아내 최고라는 칭찬을 아끼지 말 것이며 내 주장이 옳다고 내세우지 말고 배우자를 처음 만났을 때 그 뜨거운 불같은 사랑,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 공감해주면 싸울 일도 없고 아무 탈 없이 백년해로 할 것입니다. 안 맞는 궁합이 재물도 흩어지고 자식도 안 풀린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것은 서로 나 잘났네 하고 의견 대립으로 다투니 그런 탁한 기운, 안 좋은 기운이 집안에 들어오니 사소한 문 닫는 것까지 시비를 걸고 싸우니 당연히 재물도 안 모이고 흩어지고 자식 또한 그런 환경에 지배를 받으니 늘 불안, 초조, 우울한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해되십니까? 구십오 년생 스물다섯 살 을해생 돼지띠를 보겠습니다. 천성적으로 착하고 순수하나 단점은 감수성이 많고 슬픔에 잘 빠지며 유혹에 약하고 게으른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 매사에 끈기가 부족하므로 실천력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또한 을해생은 풍류를 즐기려는 을목과 산두화, 이 산두화라 이 말은 활활 타는 불이라, 이성 간에도 사랑도 불같이 뜨겁게 합니다. 올해는 이성 문제 갈등과 직장을 잡지 못해 불안한 해인이 마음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불안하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닙니다. 때가 되면 저마다 자기 밥그릇이 있듯이 분명히 직장 잡고 당당하게 큰소리 뻥뻥 치며 살 팔자이니 불안해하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나가세요. 하반기부터 슬슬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겁니다. 팔월 달에는 해라, 해는 물이에요. 자, 물 조심해야 되고 시월 달에는 먼 여행은 가급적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팔십삼 년 삼십칠 세 계해생은 자존심과 고집이 있는 반면 지혜롭고 침착하고 자제력이 강한 내면이 있으므로 주로 출세를 빨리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단점은 타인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이런 습관에 부부 마찰이 빈번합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남녀 말년운은 자식과 배우자 덕에 아주 그냥 죽여줘요. 노래처럼 풍요롭게 떵떵거리고 잘 삽니다. 그러니 말년을 생각하시고 지금 힘들어도 힘내세요. 올해는 그다지 좋은 한 해가 아닙니다. 부부 불화, 인간의 뒤통수, 병고, 손재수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해이니 웬만하면 주식이나 장사, 사업하시는 분은 크게 투자 안 하시는 게 현명하며, 직장인은 인간 구설이, 인간의 구설이 따르니 내 탓이 다 하고 하심으로 살면 아무 탈 없이 순조롭게 지나갈 겁니다. 건강은 스트레스에서 오는 위장병과 이 두통이 있으니 이것 또한 하심으로 내려놓으시면 없어지는 병입니다. 시월에 승진운과 남녀 이성운이 생기고 결혼한 분은 아이가 생길 운입니다. 칠십일 년 사십구 세 신해생은 고란살이 있어 외로움을 많이 타고 고독을 즐깁니다. 신금을 가진 성격이라 남녀 인물이 수월하고 의리도 있고 머리 회전력이 빠르고 지혜가 비상하고 예술, 문학 다방면에서도 다재다능하며 깐깐하면서도 경우 또한 확실한 성격입니다. 남자분은 다소 자기 멋대로 하는 성격으로 부인의 눈물을 많이 빼는 이기적인 면이 있고, 여성 또한 입으로 짓는 구업을 지키에 이의 문제를 지혜롭게 대처하면 부부생활과 사회생활에 큰 도움이 되며 주위 사람들이 많이 따르고 승승장구하여 오십 세 이후에는 만인의 부러움과 존경을 받고 일평생 부를 누리게 되는 길한 신해생입니다. 지금은 힘든 시기라 인간의 고통, 재물의 고통 따르더라도 힘내세요. 말년에는 양손에 명품백 들고 세계여행 다니면서 내 팔자가 이렇게 좋구나, 정말로 힘든 고비고비 잘 넘겼네 하며 행복한 날이 곧 올 겁니다. 건강은 기관지, 폐, 대장, 치아 이런 문제에 들어오고요. 하반기에는 문서운과 자격증, 승진운이 들어와 바쁜 해년이 될 것입니다.
오십구 년 육십일 세 기해생은 한번 크게 재물은 넘치도록 기회가 오나 너무 과욕을 부리면 오히려 패망을 하니 욕심은 절대 금물이고 기회가 올 때 잘 잡으시고, 또한 하늘의 에너지 기운이 잠재되어 있어 기도를 해야 슬슬 운이 열립니다. 기도를 게을리하면 삶의 굴곡이 심해 우울, 우울증이 와요. 삶이 꼬인다, 안 풀린다, 매매가 안 된다 하시는 분은 방생기도와 산신기도를 하시면 하반기에는 매매와 재물운이 분명히 따를 것입니다. 매매가 기회가 오면 과욕을 부리지 마시고 시기를 놓치면 안 되니 좀 손해보더라도 과감하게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공덕은 본인이 따따블로 받을 겁니다. 기해생은 베풀어야 베푼 만큼 재물이 모아지니 참고하시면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올해 이동수도 있어요. 서쪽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건강은 불면증, 우울증, 소화기계통, 전립선, 여자는 산부인과 질환과 이 갑상선을 조심하면 됩니다. 사십칠 년생 칠십삼 세 정해년 돼지띠는 주로 용모가 출중하며 순박합니다. 단점은 보수적인 성향과 욱하는 성질이 있지만 배우자 복은 많은 편이에요. 올해는 특히 건강 조심해야 하는 해년입니다. 그동안 자식과 너무 케어하느냐고 나 자신을 돌보지 못했어요. 이제는 그 무엇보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몸 관리에 들어가 남은 한평생 즐겁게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 건강은 혈압과 당뇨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불행하다는 것은 가진 것이 적어서가 아니라 이 따뜻한 마음을 잃어가기 때문에 삶이 불행한 것입니다. 이 감사하는 마음은 우주의 자력 같아서 행복한 에너지를 누릴 수 있는 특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드립니다.